안녕하세요.
Hi, 어디게요?
Hi.
저희 청주 옆 동네 대전에 왔어요. 오늘의 여행지는 대전입니다.
대전입니다. 네.
저희가 오늘 온 데는 와타유업 텐동집 왔어요.
와, 타요. 맛있었으면 좋겠다.
그러네요. 저희는 스페셜이랑 아나고 주문했어요. 스페셜이 16,000원이고 16,500원?
16,500원. 안 하고 15,500원.
아나고 비싼 만큼 값어치를 하겠지.
맛있었으면 좋겠다.
우와, 감사합니다. 우와. 와.
와. 우와.
엄청 크다.
와우.
짱 크다.
맛있는데?
소스 맛있다.
좀 더 달다. 이거보다.
맛있어? <laughs> 맛있는데? 고추장이를
이거 먹으러 올 것 같아.
완그득 다 먹었어요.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너무 웃긴 게 대전에 사시는 분한테 추천해달라고 하니까 바로 1빠따로 여기 소개시켜주셔가지고.
응. 응. <laughs> 나.
튀김이 이치바 텐동이랑 좀 다르다.
달라.
그치?
응.
소스 맛도 아예 다르고.
저긴 것 같아. 취향 차이일 것 같은데? 나는 여기가 더 맛있어. 더, 뭐라고 해야지? 덜 느끼.
진짜?
어.
찐추천. 오, 대전에 맛집이 있어. 인정. 너무 웃긴 게 대전에 살면서 진짜 대전 사람 네.
닫아.
아니에요, 열었어요.
아, 열었네요. 깜짝 놀랐네요.
빵 어워즈 1등. 두 번이나 1등 했어.
천지 뭐.
성심 가볼까요? 안녕하세요. 우와, 엄청 많다. 우와.
빵을 사서 가야 되겠다.
여기 이게 되게 여기가 유명한가 봐, 소금빵. 저희 산딸기 바게트랑 소금버터 식빵이랑 하나만 추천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아, 네. 그거 하나 주세요.
그러면 그거 하나 주세요. 산딸기 생크림 바게트인가?
딸기. 아,
네, 이거 샀어요. 시상시에 두 개 샀어요?
하나 샀는데? 하나 서비스 주셨.
두 개 계산된 거 아니야?
나 몰라.
두 개인데? 저희 서비스 받았어요.
서비스 하나 더 주셨어요.
시나몬 같은데요?
시나몬 같죠?
이거는 오리지널.
오리지널. 오리지널 먼저 먹고
맛있어.
맛있네.
맛있다.
맛있다.
근데 오리지널이 너무 강렬해서
이거 맛있거든요? 되게 기본이 맛있네요.
맛있다. 아, 짜잔. 이렇게 돼 있어. 이거 특이하네.
크림 처음 먹어보는 크림 맛이네.
크림이 그냥 일반 딸기 크림이랑 좀 달라요.
산딸기.
특이하다.
하이미 맛 아니야. <laughs> 난 괜찮아.
근데 바게트 빵은 맛있어요.
바게트 빵 맛있어요.
다음은 르뺑. 저희 르뺑으로 갑니다. 가봅시다. 가, 자, 가. 도착했어요. 세계대회 우승. 우와. 예쁘다. 우와. 되게 뭐가 많다. 우와. 저희는 요거트 탱탱볼 그거랑 아랑 피치리치 에이드인가? 그거 시켰어요.
이거 잘 저어서 먹으래요.
네.
자, 아,
맛있어.
맛있어.
맛있지? 되게 잘 어울린다.
맛있다.
요거트 크림이 되게 맛있다.
맛있네.
맛있네요. 요거트 탱탱볼. 빵 샀어요. 빵 부자 됐어.
오늘은 비 예보가 있습니다.
빵 3개. 뺑 갔다 왔어요.
네, 르뺑 99-1 다녀왔어요. 르뺑 99-1 맛있거든요. 그리고 빵은 우리 너무 배불러가지고 못 먹었고요.
요거트 탱탱볼 먹었어요. 요거트 탱탱볼.
네, 맛있네요.
근데 그거 맛있어요. 속이 빵을 먹어가지고 니글거려가지고.
네.
떡볶이 맛집. 저 예전에 대전 살았을 때도 한번 갔거든요. 저 너무 오래전이어가지고 기억이 안 나요. 요 근처에 분점이 있어가지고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맛있었으면 좋겠네. 저희가 계속 빵 먹고 그래가지고 속이 지금 니글니글이거든요.
가봅시다. 네. 진짜 오랜만에 먹네.
좀 특이하네.
기억났어.
아니, 아까 향신료 맛인데. 아, 이게 뭔지. 애들이 잘 먹는 맛인가? 애들이 이거 싫어할 것 같아. 내가 먹은 떡볶이 중에 제일 맛없어.
이게 은행동 지하상가에 있어요. 이 바로 그 집이. 그래서 제가 대전을 처음 살았을 때 일하면서 동생 소개로 간 거였거든요. 근데 그 동생은 맛있다고 먹었어요. 왜냐면 걔가 학창시절 때부터 먹었던 집이라고 떡볶이집을 소개를 해준 거야. 갔어. 왜냐면 저도 떡볶이를 워낙 좋아해가지고. 근데 갔는데 이게 무슨 맛이지? <laughs> 학교 앞 떡볶이 맛은 이런 맛이 아니야. 그래서 너무 다른 맛이 나니까 이게 왜 맛있는지 모르겠는 거야.
난 어디든 다른 학교 어느 지역 가서 학교에서 학교 앞 떡볶이를 먹다 이런 걸 먹어본 적이 없는데.
아무튼 저희는 그렇습니다.
네, 저희하고는 참 안 맞네요.
그래서 제가 이거 진짜 맛있는데. 에티오피아, 콜롬비아 먹겠습니다.
제가
오, 오,
아, 콜롬비아 거였지. 와, 뭐야.
맛있지?
맛있네.
오, 오.
아, 맛있다. 아, 편하다.
잘 먹어.
와.
와, 너무 예쁘다, 오빠.
우와. 내가 좋아하는 노을이다.
노을 성애자. 와, 너무 예쁘다.
낮게 깔려가지고 다 이 에그타르트 서비스로 받았어요.
<laughs> 저희 대전 오면 꼭 들리는 커피숍인데 오늘도 역시나
배 힘들었던 맛을 전부 다 완전 정화.
입을 다 정화시켜 주셨어.
<laughs>
그리고 저희는 맛집 추천도 받았어요. 저희는 그 추천받은 집 중 하나를 가보겠습니다.
갑시다.
가봅시다.
갑시다.
나봉시래기 추천받은 데 왔습니다. 가봅시다.
받았네. 사장님 추천.
시래기 차돌쌈 2인 주문했어요.
시래기 올리시고요. 쌈무 올리시고 말아서 드시면 되고요.
아하.
요거 매운 고추거든요. 칼칼한 거 좋아하시면 국물에다 넣어서 드셔도 돼요.
감사합니다.
부족하면 말씀하시면 넣어드려요.
네, 감사합니다. 처음 보는 음식이야. 나 이렇게 처음 먹어봐.
무슨 맛인지 감이 안 잡힌다.
맞아.
근데 겁나 건강한 맛일 것 같긴 해.
아, 나 맛있겠다.
하고 있지? 여기에다가 이거?
쌈무 해서 시래기를 좀 더 넣고.
아, 시래기만 해서 먹어봐야 되겠다.
맛있어. 맛있다. 마지막엔 이렇게 여기 국물에다가 이렇게 먹으래요.
와, 맛있다.
완그릇 다 먹었어요. 아, 진짜 맛있다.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따봉 쓰레기.
따봉 시래기. 와,
오늘 약간 니글거리고 속이 좀 그랬는데 한 방에 샤! <laughs>
한 방에 해결됐어요. 저희 밥 한 공기 다 못 먹을 줄 알았어요. 배불러가지고.
맞아.
그거 같아요. 이탈리아 갔을 때 처음으로 한식집 갔을 때 그런 느낌이었어요.
짬뽕 먹었을 때?
네. <laughs> 너무 행복했던 그 기억이.
<laughs>
<laughs>
차돌이랑 시래기랑 싸먹는 조합인데 시래기에 그 육수를 부어주거든요. 근데 그게 조미료 하나 없이 천일염으로만 간을 한 거래요. 근데 진짜 맛있어요. 그 고기 굽고 다 먹은 다음에 거기다가 밥을, 나 이것만 따로 팔았으면 좋겠어.
대전분들 왜 여기 소개 안 해요? <laughs> 대전분들 여기 소개 안 하던데 왜 그러지?
<laughs> 맞아. 이거 맛있는데? 이제 배부르게 맛있게 먹었으니까 집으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Bye.
Bye.
수고합시다.
Bye bye. Hi.
Bye.
Hi hi.
Good morning.
Good morning. 대전여행 2일차
오늘은 대전 2일차. 점심을 뭘 먹을까 고민을 하다가 추천받은 집이 있어서 라멘집 갑니다.
갑시다.
맛있었으면 좋겠다. 가봅시다.
Hi. 아, 면이야? 안에?
면이지. 서울에서 먹었을걸?
서울에서 여기 하남 갔을 때?
응. 응.
맛있다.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내가 맛.
맛 괜찮지? 어? 이거는 아니란 거지.
왕그릇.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네, 여기 추천받아서 온 건데 마제소바 기대 안 했는데 마제소바 되게 맛있네요.
저는 처음 먹어봤는데 맛있네요.
여기다. 한국인 맛에 맞춰져 있는 라멘집이고요. 마제소바가 약간 마늘 맛이 좀 강해요. 자극적이기도 하고 초유라멘도 조금 짜긴 한데 한국인 입맛. 근데 저는 마제소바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이 주변에 카페가 맛있는 데가 있는지 한번 둘러보고 원래 가려고 했던 데가 오늘 문 닫았어요. 그래서 여기 주변 한번 구경하고 맛있는 데 한번 찾아가 보겠습니다.
네.
사람 많다. 가볼까? 우와! 우와!
들어가 보자.
귀엽다. <laughs> 지나가다가 궁금해서 들어와 봤어요. 너무 핫하길래. 근데 사람 진짜 많네요. 자리가 없어. 우와, 맛있겠다.
와, 엄청 크네. 맛있겠네.
맛있었으면 좋겠다. 저머니가 많네, 저머니.
젊은이들한테 들어오자마자 되게 미안한 거 있지. 내가 여기 순간 들어와도 되나?
근데 여기 앉자마자 다른 손님 들어왔는데 자리가 없어서 나갔어. 와, 여기 반려견도 되고 외부 음식도 되고. 뭐야?
외부 음식 어느 선까지 가능한 거지? 돈이 안 주네.
와, 되게 예쁘게 나온다. 우와, 귀여워.
진짜.
안 돼, 거북이.
거북이 머리부터 먹어.
안 돼. 어? 멜론 과자야.
먹으면 맛있어. 먹어볼래?
멜론 맛있어.
응?
아이스크림이야.
그러네. 나 크림인 줄 알았더니.
제대로 된 디저트 먹네. 그치? 힙하네.
아, 얘들 찾아서 오겠는데? 애들 입장에서.
우연히 들어갔는데 되게 힙하고 예쁘네요.
워크룸 커피.
그냥 저 WKR 보고서 오셔야 돼요. 저 멜론이랑 저런 거 보고 오셔야 되겠습니다. 워크룸.
뭐가 뭔지 모르겠지만 사보자. 먹어보자.
모카본 소금빵, 고구마 쿠키 시그니처. 우와.
야,
싫은데요?
나는 좀 잘라보고 싶어.
와, 이거 되게 잘. 안에 맛있어.
존나 달 줄 알았거든.
안에 너무 맛있다.
그만.
오빠 말대로 그렇게 안 달다.
응. 모카본 느낌.
와, 맛있는 부분이다.
그러게.
오빠 좋아하는 거.
뽕. 딱 모카본인데.
아, 따뜻하네.
응.
아, 엄마 좋아하겠다.
그치. 다른 빵이 궁금하다. 다 잘할 것 같아.
맛있어.
응.
맛있어요, 맛있어요. 사다 주고 싶은 맛.
엄마 이거 사다 드릴까?
사다 주고 싶은 맛.
나 모카본 먹은 게 중에 여기 제일 맛있어. 응. 비 온다.
<laughs> 꿈돌이 하우스. 저희 분수쇼 있어서 사서 더 앉아서 먹으려고요. 구경하려고.
그쵸.
와. <laughs> 와. 레이저 쏘네, 옆에서. 아.
다시 대전 갑니다.
3일차 출근합니다, 대전으로.
대전 마지막 맛집!
마지막
바로바로 누오보 나폴리 추천받아서 가는 거예요.
여기로 꼭 가보세요. 어제 못 가서 오늘 가려고요.
맞아요.
둘 다 일 마치고 지금 가보려고 합니다.
도착. 3층입니다. 저희는 6시에 예약했어요. 가봅시다. 우와. 안녕하세요. <laughs>
안주.
왔습니다. 와, 맛있겠다.
네, 뜨겁지? 먹을만해? 안 뜨겁나 보네?
맛있네.
소스 되게 맛있네.
파스타가 나오기 전에 다 먹어버렸어.
에피타이저.
<laughs> 파스타가 나왔네요.
와우.
우와. 맛있어.
이거 부러워하는 사람 왜 부러워하는지 알겠어. 너무 비싸다 생각하는 거야.
양에 비해 가격적으로 비쌀 수도 있지. <laughs>
15분 만에 완그릇.
나온 지 얼마 안 됐는데 진짜 순삭했어.
근데 양이 좀 부족하네요, 저한테.
너무 빨리 먹은 것도 있긴 한데 파스타가 양이 조금 적어요.
15분 컷. 맛있어, 좋아.
잘 먹었습니다. 파스타 먹고 바로 앞에 있는 소신가요. 파티시에 분들이 만드는 디저트 그 카페인데 되게 예쁘더라고요.
여기 작업해놨는데.
저희는 카페가 궁금해서 가볼게요. 맛있을 것 같은데? 디저트 맛집으로 인정돼 있네요. 너무 예쁘다. 유자 타르트래. 야.
너무 맛있네. 샤워크림인데 약간 그릭 요거트? 아무것도 첨가 안 된 그릭 요거트랑 같이 먹는 느낌이라서 맛있어요.
산미가 되게 세서 오히려 더 맛있어.
예쁘다. 잘 먹고 잘 놀다 갑니다. 저희는 이제 집에 갑니다. 바이바이.
바이바이. 바이바이. 바이바이. 바이바이.